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문학, 시가 가지는 특징 중에 하나는 함축미라는 게 있습니다. 함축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전달할 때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비유나 은유, 시적 기법을 통하여 전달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시에서 사용되는 단어나 표현들은 그것을 액면 그대로 그 뜻으로 해석되기보다 그것이 무엇인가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회를 풍자하는 시 또는 사랑을 고백하는 시이든지 그것이 직설적이기보다 간접적인 비유로 쓰여진 시, 그것이 굉장히 큰 깨달음을 주고 또한 감동을 주기 때문이죠.
시를 쓰는 것이 어려울까요? 시를 해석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시를 쓰는 것은 그 시인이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인데 반하여 시를 해석한다라는 건 그 시를 쓴 시인의 의도와 목적, 그것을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더 어렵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아가서라는 솔로몬의 시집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시를 쓴 솔로몬에 대한 이해와 지식이 필요한 것이고, 더 나아가 솔로몬을 통하여 기록하신 성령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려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단순히 보이는 대로 또는 느껴지는 대로 이 아가서라는 시, 이 노래를 해석하는 것은 자칫 잘못된 해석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이 시를 썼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냐? 이 시의 첫머리 말에서 솔로몬의 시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시의 곳곳에 보이는 단어나 표현들이 솔로몬의 모습을 생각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8절만 봐도 왕비가 60명, 후궁이 80명, 시녀가 무수하되라는 이 문구를 통하여 우리는 성경 속 인물 중 단연코 솔로몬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왕권이 극에 달했을 때 이방 나라와 교역을 하기 위하여 이방 여인들과 혼인 정책을 펼쳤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 시를 기록하는 솔로몬 왕의 의도를 파악해 보아야 합니다. 솔로몬이 왜 아가서를 쓰면서 내 사랑아 라고 하며 자신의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 노래하고 있는 걸까요? 실제로 솔로몬이 사랑했던 대상이 열왕기서 또는 역대서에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가서에서 표현된 사랑의 언어들은 매우 독특하고 의미심장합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면서도 뭔가 아름답고 멋진 시적 표현이라는 게 느껴지죠. 그렇다면 우리는 단지 솔로몬이 이 시를 통해 자기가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에 대한 그 연애 감정만을 느낄 수 있을까요? 술람미 여인이 누구인지, 어떤 나라 사람인지 성경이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연애 관계에 대해서도 성경은 큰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딱 두 번 등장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단지 솔로몬의 연애 감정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을 통하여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성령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발견해야 하죠.
이렇게 아름다운 표현들로 사랑을 고백하는 솔로몬의 시, 이 시는 먼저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 그것이 분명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그 통치권은 다름 아닌 선왕 다윗에게서 물려받았고, 다윗이 물려준 유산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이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 보여주신 통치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아래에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이 곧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는 모습, 바로 오늘 이 아가서에 기록된 아름답고 복된 이스라엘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하죠. 내 마음과 삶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복된 모습이 있는지, 혹여나 그렇지 못한 죄악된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고 말씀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특별히 5절에서 7절 말씀까지를 보면 내 눈, 내 머리털, 내 이, 내 뺨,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 같이 우리는 우리의 내면뿐만 아니라 우리의 외면 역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힘써야 하는 것이죠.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결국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쫓고 따르기를 힘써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8절에서 9절 말씀에 왕비와 후궁과 시녀가 많지만 그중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물론 솔로몬의 시적 고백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분명 하나님의 사랑 고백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이며, 이것은 동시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말씀하는 것이죠. 솔로몬은 많은 첩을 두었지만 하나님은 지고지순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택하심을 받고 세상 가운데에서 부르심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거룩하고 정결한 신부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바로 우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그토록 하나님의 크고 한없는 사랑을 받은 존재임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교회인 우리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인지 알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의 말씀 안에 머물러 아름답고 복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 오늘 본문 마지막 13절 상반절을 보면 술람미 여자여 돌아오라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누구를 상징하고 의미하는 것인지 그 구체적이고 분명한 대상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딱 이 아가서 이 본문에서 두 번 쓰이는 게 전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두 가지로 이 술람미 여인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솔로몬 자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지금 솔로몬이 이 시를 쓰고 노래를 부르지만 이 시와 노래는 솔로몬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들에게 눈이 멀고 무역과 권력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여성으로 의인화하여서 솔로몬이 아니라 술람미 술람미라고 부르며 회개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는 솔로몬을 대표로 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 신약으로 말하면 주의 몸된 교회가 바로 술람미 여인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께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빠져 세상의 죄악을 쫓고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이방 여인들로 비유되는 세상의 죄악과 향락을 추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와 반대로 우리가 주님의 구별된 사랑의 대상임을 깨닫고 주님의 그 너른 품으로 돌아와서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그 아름다움과 복스러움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술람미 여인처럼 솔로몬처럼 세상 죄악과 향락에 빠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삶을 살아왔지만 예수 십자가의 은혜, 그 유일하고 완전한 구원의 은혜가 우리를 하나님께로 접붙이셨고 옮기셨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이 사랑이 있음을 늘 기억하고 그 사랑에 우리도 사랑으로 화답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아름다운 아가서의 고백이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깨닫고 느끼며 그 은혜 안에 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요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가서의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 우리를 그 사랑으로 돌이키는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여 드리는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죄악과 향락을 쫓았던 솔로몬의 모습은 반면 교사 삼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